자, 인사이드 부산 이어갑니다. 지난 대선 당시 이재명 대표가 탈모 치료비 지원 공약을 내걸었죠. 최근 지자체들이 잇따라서 청년층 탈모 환자 치료비를 지원하겠다고 나서면서 탈모 지원책이 되살아나고 있는데 중증 질환 환자 지원도 부족한데 탈모를 세금으로 지원하는 것이 타당하냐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청년 탈모 치료 지원 조례를 발의한 부산 사하구 강현식 의원 함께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청년 탈모 치료비 지원 부산에선 처음인 건가요?
네, 처음입니다.
자, 그러면 청년 탈모 치료 지원 조례 어떻게 발의하게 됐는지 설명해 주시죠.
어, 지난 대선에서 어, 이재명 당대표의 어, 이 공약 중에 하나였고요.
네.
그리고 어, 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저의 경험 때문입니다.
아, 경험 때문에.
네, 청년기 시절에 탈모를 앓았고 그리고 그 제때 치료를 받지 못했다는 거 때문에 어, 저와 같은 어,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는 청년들이 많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 때문에 꼭 이 조례는 제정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오. 네. 오. 네. 오. 음. 그 의원님께서 이제 통계를 많이 갖고 계실 것 같은데 탈모 증상을 겪는 청년들이 어느 정도 되는지.
네. 일단 뭐 조례를 준비하면 당연히 이 현황 조사부터 해야 되니까 저도 현황 조사를 시작을 했고요.
네.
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 대한민국 탈모 인구가 삼십오만 명, 그리고 이 중에 청년 세대격인 이십 대에서 삼십사 세까지 탈모 인구는 이천십구 년도에 칠만 오천 명, 매년 조금씩 늘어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칠만 팔천여 명을 넘어섰습니다.
네.
어, 여기서 병원을 찾지 않고 있는 청년 세대까지 더해진다면 그 수는 더욱더 증가될 거고요.
오. 네.
청년 세대는 매년 감소하고 있는데 청년 탈모 인구는 늘어나고 있다. 이 점은 꼭 주목해봐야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어. 네. 이 탈모를 겪는 청년들의 고통 어떻게 좀 표현할 수 있을까요?
어, 사실 뭐 겪어보지 않으면 모른다라고 생각을, 생각이 들고요.
음.
저도 이제 경험을 한 경험자의 측면에서 본다면 사실 뭐 스트레스로 인해서 대인기피증 그리고 우울증까지 동반하게 되, 되니까 사회생활 정상적으로 하지 못하는 분들도 제 주변에 많더라고요.
네.
어, 이 문제는 사회생활을 못한다는 건, 어, 결국 이 청년들이 사회로 나올 때 취업 그리고 뭐 결혼까지 이어지는 사회적 문제로도 발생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오. 음. 네. 뭐 지난 대선 때도 나왔던 얘기지만 결국 형평성 문제거든요. 이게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뭐 다른 질병과의 형평성 문제가 존재한데 뭐 이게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도 아닌데 난치성 질환에 대한 지원이 더 시급하지 않냐라는 비판에 대해서는 어떻게 바라보세요?
네. 네. 모든 사람이 지원받을 수 있는 그런 지원이 아니다 보니 형평성 문제가 당연히 뒤따, 뒤따를 수밖에 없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어, 다른 질병 치료가 더 중요하니 탈모 치료를 지원해서 안 된다라고 라-, 생각하는 그런 접근법에 저는 동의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음. 오.
네, 어, 중앙정부가 해결해야 될 그런 사항들이 있고 그리고 기초 지자체나 구의회가 해결해야 될 사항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어, 다른 재정적인 게 사실 뒷받침이 되긴 조금 힘든 부분이 있지만 상대적으로 기초지자체에서 해결, 해결해 볼, 어, 기회가 충분히 있는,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조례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자, 그러면 기초 지자체가 만약에 하게 된다면 지원 대상은 어떻게 됩니까?
음. 네. 어, 지원 대상은 일단 저희 사하구에서는 일 년 동안 사하구에 머물러야 되고요. 거주를, 네, 거주를 해야 되고 당연히.
사하구에 일 년 동안 살아야 되군요. 네.
그리고, 어, 병원에서 탈모 진단을 받은 다음에, 어, 탈모 지원 사업을 직접, 어, 지원을 해서 그 탈모비 일, 탈모 치료비에서 우리 탈모 치료약 일부를 지원받는 형태로 지원될 예정입니다.
음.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과정을 좀 소개해 주세요.
어, 일단은, 일단 성동구에서, 어, 먹는 치료약 일부를 구매했을 때 일 년에 이십만 원 한도 내에서 본인 부담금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기로 한 만큼 거기에 준하는 저희도 지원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
네. 네. 성동구에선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는군요.
네, 탈모약의 오십 퍼센트.
오.
평균적으로 탈모약 구매비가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로 잡고 거기서 한 오십 퍼센트, 본인 부담금 오십 퍼센트니까 네, 일 년에 한 이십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음. 네.
저희도 역시나 똑같은 준하는 치료약 구매비만 저희도 비급여 항목이니까요 오십 퍼센트 정도 지원을 이십만 원 한도는 한 이십만 원 정도 한도로 될 것 같아요.
음, 오십 퍼센트를. 어. 네. 만약에 그럼 샀어요. 제가 가서 만 사면 어떻게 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
구청에다 연락을 해야 돼요?
약, 어, 진단비를 받아서 당연히 이제 약을 샀으니 그 영수증 일부로 진단비와 영수증을 같이 이제, 어, 첨부를 하게 될 거고요.
네. 영수증.
그럼 신청을 직접 했을 때 그걸 보고 저희 집행부에서 이제 지원을 하는 그런 형태로, 구체적인 거는 저희 집행부 사업을 시행할 집행부하고 논의를 해가지고 따로 발표를 하고 공지를 할 생각입니다.
와, 그렇구나. 음. 만약에 이 지자체 재정이 한정돼 있는데 예상, 예상했던 인원보다 더 많이 왔을 경우에 어, 신청자가 좀 많이 몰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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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청자가 예상 인원보다 신청자가 많이 늘어난다.
네.
그러면 이거는 긍정적인 시그널이 아닐까요?
<laughs> 더 좋은 거군요.
네.
해야 될 만한 이유가 생기는 거네요.
어, 그렇죠. 구에서 그럼 또 시로 그리고 시에서 어, 국가적인 차원으로 발전될 거니까 긍정적인 저는 시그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음. 근데 재정 부담으로 이어지지 않을까요?
분명히 뭐 재정 부담이란 말이 나오겠죠 또. 근데 전 저기는 저는 재정 부담이 아니라 재정의 한계라고 저는 생각을 생각이 들거든요.
네. 재정의 한계다.
예, 어, 많은 분들이 또 지원해 줄 수 있지만 기초지자체에서 할 수 있는 게, 어, 예산이 한정되다 보니 당연히 한정된 한도 내에서만, 어, 지원이 나갈 거고, 어, 이런 문제들이 확산되다 보면 많은 인원이 몰리는데 재정적인 문제가 생긴다, 한계가 생긴다.
네.
그럼 당연히 재정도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이에 대한.
오, 그렇군요.
네. 네.
그러면 뭐 부산의 다른 구에서는 이 정책을 실현하고 있습니까?
아직 부산에, 네, 아직 부산의 다른 구는, 어, 이 조례를 통과시킨 조례, 어, 구는 없고요.
처음이라고 했는데. 네.
어, 전국적으로, 어, 세 개, 어, 세 개, 저희 사하구를 제외한, 어, 어, 서울 성동구, 그리고 충남 보령시, 대구 광역시 이렇게 저희 사, 네, 사하구와 이렇게 네 군데에서 지금 이 조례가 제정이 됐는데, 어, 성동구와 보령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시행하기 위해서 예산까지 다 집행을, 어, 집행까지 마친 상태고요.
세 개. 어디죠? 성동구, 보령시, 대구광역시. 오. 네. 음.
어, 그리고 대구광역시 같은 경우에는 조례는 제정을 했지만 집행부에서 반려된 상태입니다.
아. 그러면 네 번째가 부산 사하구가 될 예정이군요.
네, 네, 맞습니다.
시행은 언제부터 됩니까?
어, 일단 이, 이 조례가 시행되기 위해서는 어, 보건복지부와 협의를 좀 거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조례는 새로운 사회보장제도를 신설하는 그런 절차를 또 거쳐야 되기 때문에 보건복지부와 일단 빠르게 어, 논의를 거친 후에 조속하게 이제 시행될 예정이고요.
음. 네.
앞서서 이제 서울 성동구나 보령시, 충남 보령시 그리고 대구광역시가 보건복지부와 충분한 논의를 거쳤기 때문에 저희도 뭐 원만하게 어, 시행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오. 그러면 예상하는 날짜가 있습니까? 이쯤이면 될 것 같다.
어, 저는 빠르게 올해 소, 사실 좀 시행을 했으면 좋겠는데, 어, 아무래도 이게 어, 협의를 거치고 그다음 예산이 좀 어, 측정이 되고 하는 시기가 있다 보니까 내년이 되지 않을까, 내년 초가 초가 되지 않을까, 네, 예상을 해봅니다.
올해 십이월까지. 내년, 내년 초. 네, 만약에 내년 좋습니다.
하지만 좀 빠르게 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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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조례가 통과가 되면 또 한번 모셔가지고 정말 어떻게 됐는지, 또 부산의 열여섯 개 구군 중에서 최, 처음이니까 나머지 구에서도 관심을 가질 것 같아서 이 내용들을 잘 갖추고 있다가 다음에 또 모셔서 인터뷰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부산 사하구 강현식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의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